우리가 피라미드 그러면 이집트의 피라미드도 생각나고 그 재팬 라이프도 생각나고 여러 가지 단어가 생각납니다. 그것은 데이터입니다. 그럼 나에게 피라미드란 무엇이냐? 그 오늘 아침 노래를 불러주신 새로운 내일 맞으러 가네 선한 영향력으로 새로운 내일, 이로운 내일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내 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나이 되어서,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여러분을 만나서 저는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이 삶 자체 짝에서 찾지 말고 여기에서 찾아라. 이것을 노자 도덕경에는 거피치차라고 합니다. 천국을 짝에서 찾지 말고 여기가 천국이어야 된다. 그러려면 나를 아름답게 표현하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 표현하기 위한 수단이 공부지, 수단, 공부가 목적이어서는 안 된다. 어제 방식으로 공부하지 마라. 네트하지 마라. 이 말은 네트를 해라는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어제 방식으로 네트를 해가지고는 어제 방식으로 살게 돼 있습니다. 그럼 나는 오늘, 오늘 그 수단을 사용해서, 이 수단을 사용해서 어떻게 살 것인지, 이것이 나를 주체로, 내 스스로 자율, 나를 조율하면서 표현하고, 나를 조율하면서 만나는 것이 중요하지, 저한테는 만나지 않은 사람이 하루에 백 명, 이백 명 옵니다. 그래서 저는 안 만납니다. 저는 안 받습니다. 저는 안 받는 것이 제 신용이에요. 누구 거는 받고 누구 거는 안 받는 것이 아니라 하루에 두 명, 하루에 두 명 이상 만나지 않으리라. 저는 그 마음을 먹었어요. 엔에프티 효소빵, 무점포, 무점포, 무자본, 열 개 무료 배송. 배송이 무료라는 말입니다. 빵이 무료가 아니라. 그래서 엔자임 효소가 들어있는 엔에프티, 우리가 대체 불가능한 빵을 팔겠다. 응? 그래서 사이트에도 올려놨습니다. 지금 현재. 묻지도 않는 것을 자랑하지 마라. 이것을 허세의 피라미드라고 합니다. 가난하면서도 가난을 원망하지 않는 사람은 매우 드물다. 반대로 부유하면서 부유를 자랑하지 않는 사람은 더욱 드물다. 지나친 자기 자랑은 자기 긍정이 아니다. 그저 나약한 존재감이 드러나는 방식이다. 자신은 몰라도 보는 사람에게는 다 보인다. 이것이 경제학의, 경제학이, 경제학의 퍼펙트 인포메이션. 모든 사람은 천재다. 이것이 경제학 교과서의 제일 명제입니다. 이 명제는 모든 사람이 이기적이다. 이 두 단어에 네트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천재다. 모든 사람은 이기적이다. 그러면 나는 네트를 만들 때 모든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 것이 쉬울 것이냐, 내가 이타적으로 바꾸는 것이 쉬울 것이냐, 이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이 몇 년 전에 타계하셨어요. 이어령 교수님이라고. 그 젊음의 탄생이라는 책에 이 피라미드가 나옵니다. 이것을 지혜 피라미드라고 하고, 여기에 메인이 지금 오늘 공자 이야기, 노자와 공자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는 자는 좋아하는 자만 못하고 좋아하는 자는 즐기는 자만 못하다. 내 인생을 즐겨야 된다 그 말이에요. 한문으로는 지지자 여지 호지자, 호지자 여지 낙지자. 우리는 이 삶, 오늘, 오늘 내가 주어진 여건에 주어진 팔만 육천사백 초를 내가 어떻게 활용해서 배치할 것이냐, 이것은 나의, 내 자율입니다. 아직도 배움을 끊지 않고 정보를 끊지 않고 막 돌아다닌다면 지나고 나면 내가 뭐 됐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목표점이 정해졌으면 그곳을 향해서 가는 원싱, 나의 원싱을 잡아야 된다. 사업을 하면 돈이 필요합니다. 이거 목돈이 필요합니다. 목돈을 만들기 위해서 돈을 다 까먹은 사람이 여기 그 제 친구가 부산에서 들어와 있는데 그분은, 그분은 애터미를 목숨 걸고 했다 그 말이에요. 우리나라 최고 회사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돈이 안 된다 해가지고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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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분이 이 솔루션을 이야기한 거예요. 근데 위에 있는 사람도 없어져 버리고 그 위에 있는 사람도 없어져 버려요. 이 생활 속에서는 이것을 과라고 하죠. 왜? 부모가 없어져 버리고 할아버지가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전화가 왔어요.
근데 그분은 목돈을 만들기 위해서 돈이 없으니까 대리운전을 하고 저녁 늦게 끝나니까 아침에 이걸 들어올 수 없어요. 그러다가 그 행복은행 유튜브 채널에 와서 듣다가 지금 날마다 들어와요. 서울대학이 인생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공부가 인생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공부를 대하는 모든 태도는 다릅니다. 아까 공부하지 마라는 공부해라는 뜻입니다. 내 목적이 달성되기 위해서 수단이 공부지 공부 자체를 목적으로 하고 잘난 척하기 위해서 이야기해봤자 필요 없다 그 말이에요. 우리 우리나라와 중국과 미국은 내적 구조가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배웠습니다. 사농공상. 그래서 공무원이 최고입니다. 공시족. 마흔 살이 되어도 공무원 구급을 공부하기 위해서 난리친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오급 사무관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족속들은 같은 인간인데 족속이 틀리다 그 말이에요. 우리나라는 사농공상, 상인을, 네트워커를 백정보다 못하게 생각한다 그 말이에요. 갓바치보다 못하게 생각한다 그 말이에요. 내 구조에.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공무원이 되라 차를 제일 앞에다 놓습니다. 지금은 선생이 최고지. 아들을 선생을 둘 둔 인간이 있습니다. 그러면 남들은 잘 키웠다고 합니다. 아닙니다. 그 시대가 사라. 왜? 학교 권력이 사라지고 있는데 뭔 선생이 잘난 겁니까? 옛날에는 선생님은 대단했습니다. 군사부 일체로. 근데 지금은 누가 가르치고 있냐? 유튜브가 최고 선생이다 그 말이에요. 챗지피티가 최고 선생이에요. 이번에 바뀌었어요. 딥시크라고. 어제 미팅을 하는데 광주에서 올라와서 그 곡산에서 미팅을 하는데 한상봉 사장님이 딥시크를 보고 챗지피티는 챗지피티 같이 기가 막힌 것을 챗지피티는 서버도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해버리는 거예요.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챗지피티 때문에 엔비디아가, 엔비디아가 일 위, 이 위 합친 금액보다 더 큰 육천조 회사, 한 번 삼천조 넘어간 것이 일 년 전인데 다른 회사 애플과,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삼천조 회사입니다. 그 두 개 합친 육천조를 가버렸어요. 근데 어제 신문에 제가 보여드렸듯이 어제 팔백조가 빠져버렸어요. 팔백조. 팔백조란 삼성전자 두 개가 사라졌다 그 말이에요. 우리나라 주식의 삼분의 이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한 회사에서. 어머, 어머, 큰일 났네. 아니에요. 그래도 오천이백조. 이, 삼 위보다, 이, 삼 위 합친 것보다 큽니다.
상인을 최고로 생각하는데 그 상인이 어디 상인이냐? 베니스 상인이 아니라 몰의 상인이 아마존, 알리바바, 티에스 이런 몰이 수가 갖춰지면 세상이 바뀐다 그 말이에요. 망하지 않는 창업은 몰 창업입니다. 빵집을 몰에다 창업했는데 내가 파리바게뜨 삼십억을 여기 티에스 조조에다 넣어놓고 사업한다고 생각하면 여러분같이 사업 안 합니다. 중국은 사상공농입니다. 제일 위에 공무원이 있고 공산당이 있고 그 다음에 상인입니다. 농사꾼이 제일 밑에입니다. 미국은 미국이 세계 최고 나라냐? 상사공농입니다. 공무원이 창업한다 그러면 벤처자금 대주고 시스템 대주고 법률을 바꿔서라도 그 맞춰서 세계를, 세계치 돈을 벌어와라 합니다. 우리나라는 여러분들이 돈 벌기를 국가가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식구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다단계라고 안 하고 피라미드라고 이야기해버립니다. 이 불편한 피, 피라미드를 역 피라미드를 만들자. 이것이 다단계 방문 판매에 대한 불편한 진실을 해소하는 프로그램, 이것이 티에스 조조입니다. 그리고 비대면 온대면입니다. 만나면 작업하니까 비대면이 우리는 메인이다 그 말이에요. 전체 합친 것에 일 등이 창원입니다. 한 번 스치고 그분 내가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시스템을 동영상을 어제 올려주라는 이런 분들은 어마어마한 분들입니다. 한 명이 세상을 바꾸지 여럿이 여기 안에 집단에 들어오게 어떻게 만들 것이냐가 사업이지, 선생님은 뭐됩니까? 돈 다 까먹어버리는데. 옛날에 공무원 있으면 뭐돼? 다단계 방법 만나면 왜 다 까먹냐 그 말이에요. 그러면 까먹은 것을 안 보려면 이 세상에 안 나오면 되지만 이곳에 있으려면 왜 까먹는지를 분석하는 순간 세상이 바뀐다 그 말이에요. 저희 솔루션을 저희 주주클럽 사만 주를 사만 주를 공짜로 나눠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몰 구매 시 회원 한 주, 대리점 한 주입니다. 벗 구매 시 백 달러 기준으로 셀퍼를 본인 회원한테는 주식을 안 줍니다. 그 왜 본인한테 제일 큰 셀퍼를 오십 퍼센트를 드립니다. 대리점은 십 점을 드립니다.
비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내일, 내일까지입니다. 내일까지. 그리고 이 점수에 의해서만 배당을 한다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셀퍼를, 셀퍼를 내가 백 달러짜리를 깔았다 그러면 내가 깔았다 그러면 나를 소개한 대리점은 십 점입니다. 그리고 나는 셀퍼를, 셀퍼를 나를 소개했다 해서 오십 퍼센트의 거래 수수료를 드리는 겁니다. 단 일월 삼십일일까지는 더블 포인트니까 회원 두 주, 대리점 두 주. 그리고 백 달러씩은, 백 달러씩은 셀퍼를 오십 퍼센트를 백 퍼센트로 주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주고 대리점은 이십 점이 되겠습니다. 천 달러로 하시는 분은 이백 점이 되겠죠. 오늘까지, 내일까지, 내일, 내일까지 자기 점수를, 자기 점수, 둘 중에 대리점, 회원과 대리점이 리포트를 내지 않았을 시는 배, 권리락 포인트를 주지 않겠다. 당일입니다. 저희는 이것이 시스템화가 되지 않으니까 문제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저희 시스템은 주식을 판매하지 않습니다. 공짜로 주는 겁니다. 시스템에 의해서. 매월 배당은, 매월 배당은, 매월 배당을 하고 연 백 점 이하는 권리락 점수를 이 주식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세무서에, 세무서에 백 주가 넘어가면, 백 점이 넘어가면 세무서에 주식을 가지고 있다고 저희는 신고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월 취득 십 점 취득을 하지 않는 자는 배당을 하지 않는 그 점수는 인정하나, 죽을 때까지 인정하나 월 십 점이 늘어나지 않으면 배당락 하겠다. 연 백 점이 늘어나지 않는 사람은 구십구 점에 일 년이 끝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구십구 점이다. 그러면 구십구 점은 없어집니다. 그리고 배당은 매월 십육일 날 합니다. 우리가 일월 십삼일 날 만들어줬고 법인은. 그리고 대리, 저희는 원 시스템은 two track입니다. 하나는 대리점 프랜차이즈고 하나는 주주클럽입니다. 저희 시스템의 일 번은 공동구매 회원제입니다. 회원이 돈 버는 세상이 아닙니다. 회원은 구매 자체가 주주입니다.
이 시스템의 주인이다 그 말이에요. 좋고 싸면 그 자체가 마케팅이지 어떤 여기 왼쪽에 있는 피라미드에 역 피라미드에 회원이 제일 밑에 있는 꼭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제일 위에 있는 시스템으로서 우리가 소비가 왕이다. 회원이 왕이다. 싸게 산 것 자체가 승자다. 이것이 플랫폼 마케팅의 특징입니다. 나, 저는 이 호선을 돌아다니다 보면 이 호선이 썩었어. 다단계 방문 판매법이 잘못됐어. 아닙니다. 네가 썩은 겁니다. 네 주머니를 보면 압니다. 다단계 방문 판매법을 고치려고 하지 말고 나를 모든 사람이 바꾸면 됩니다. 대리점은 무한 시스템입니다. 십사, 백일. 소개수당 십 퍼센트 플러스 알파. 대리점 수당 사 퍼센트, 사나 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내가 소개한 사람이 받아간 것의 백 퍼센트. 그리고 추가로, 추가로 일 퍼센트입니다. 무한 시스템이라는 것은 뭐냐면 대리점을, 대리점 공유 시스템이기 때문에 대리점 삼십 명이 공유를 합니다. 누군가는 수당을 받아가게 돼 있다고 말이에요. 내가 이것을 받아가기 위해서는 나는 소비만 있으면 되고 대수 관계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리점 대수로 쉬니까 무한, 사나 무한대다 그 말이에요. 대리점 안 된 사람은 대수로 안 쉽니다. 대리점 안 되고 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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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 일어나면 이것이 일대입니다. 그리고 주식은 소비를 통해서만 공짜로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시스템의 마지막은 골프 방식입니다. 당일 보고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와 파트너의 끊임없는 대화, 역사란 무엇인가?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다. 네트란 무엇이냐? 나와 파트너의 무한 소통, 우리가 날마다 소통하는 것이다. 내가 밑에가 소비했는지도 모르는, 그래서 일대로만 주식을 주는 겁니다. 십일월이, 일월이 내일이 마감됩니다. 어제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돈을 벌든 못 벌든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